것으로 어떻게 보면은 지금 더 퍼스트 어떤 드라이브를 그걸로 걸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일종의 CRO 회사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비임상, 전임상 테스트에 대한 것이죠. 그래서 크게 이제 안전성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유효성을 평가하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in vitro toxicology 시장 전망이 굉장히 좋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연평균 뭐 14% 성장, 굉장히 높은 그러한 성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R&D 이제 그런 그 big pharma들이 이 CRO에 대해 이 투자하는 그런 비용이 점점 점점 비율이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바로 이런 비임상 테스트, 물론 임상 테스트를 포함해서 이런 곳에다가 big pharma들이 제약회사들이 돈을 많이 투자해서 그런 회사들이 이제 전문 회사들이 앞으로 많이 잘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 분야에 대해서 이제 과연 어떤 problem들이 있는지 일단 문제 의식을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봤을 때 일단 굉장히 글로벌 신약 투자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고 그 얘기는 많은 이러한 CRO 기업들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임상 성공률은 굉장히 저조합니다. 근데 이 임상 성공률이 굉장히 저조한데 이 성공률을 높이는 것은 비임상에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임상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해가지고 이 임상 성공률을 높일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뭐 이런 chemical drug만 있는 게 아니고 또는 뭐 protein drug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형태의 그런 어떤 drug들이, 치료제들이 있다는 거예요. 유전자 뭐 치료제가 있을 수 있고 세포 치료제가 있을 수 있고 디지털 치료가 있을 수 있고 그런 것들에서 어떤 신개념인 치료 적용 모델이 또 역시 필요로 한데 지금의 세포주와 뭐 마우스 이것만 가지고서는 그것에 대해서 잘 대응하기가 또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검증과 재현성인데요. 바로 마우스, 뭐 원숭이, 비글, 강아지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할 때 개체수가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C. elegans는 모델 동물이면서 in vivo이면서 cellular level, 어떻게 보면 뭐 잘 아시겠지만은 포유동물 세포를 키우는 것보다도 더 저렴한 비용으로 C. elegans를 키울 수가 있고 개체수도 세포수의 개체수, 즉 in vitro level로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더더군다나 지금 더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동물복지, 뭐 동물 생명윤리, 동물 실험동물 윤리 이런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더 이상의 이제 no more animal testing이라는 것이 이제 공공연한 이제 그런 어떤 사실이 됐고요. 그래서 뭐 화장품 같은 경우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동물 실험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제 앞으로 화장품에서는 동물 실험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FDA가 바로 이제 이런 어떤 법안을 이제 통과시켰는데 뭐냐면은 의약품을 개발할 때 임상에 들어가기 전에 보통 동물 실험을 하는 거가 어떤 필수 조건이었는데요. 즉 마우스 실험을 하는 것이 거의 필수 조건이었는데 바로 임상 들어가기 전에 마우스 실험을 쉽게 얘기해서 안 해도 된다. 이제 그런 것입니다. 그럼 마우스 실험을 안 하고서는 하면 뭐 당연히 제약회사들도 좋고 다 좋죠. 돈도 안 들어가고 시간도 절약되고. 하지만 그들은 마우스 실험 대신에 뭔가 필요로 하는 그러한 동물 모델은 존재한다라는 것이고 거기서 뭔가 잘만 되면은 충분히 임상으로 잘 들어가서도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솔루션이 저는 뭐 여기 있는 분들도 저랑 많이 동의하시겠지만은 그 솔루션이 바로 예쁜 꼬마 선충의 C. elegans에 있다라는 것이고 그것의 장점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투자자들한테 많이 얘기를 했더니 C. elegans가 이렇게 좋은 동물이었냐고 <laughs> 다들 예, 아주 호감을 가졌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은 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독성, 안전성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사실 C. elegans는 model organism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FDA에서 이 toxicity testing을 하는 데 있어서 C. elegans는 아닌데요. 제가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은 FDA 이제 이런 나온 그 글인데요. 바로 조만간 이런 FDA가 이런 C. elegans 동물 모델을 이런 toxicity model organism으로 승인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 관련 전문가들이 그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제약사나 여러 그런 어떤 회사들이 굉장히 편해질 거라고, 좋아질 거라는 그런 관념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관련된 연구들을 누가 했나 봤는데, 이거는 이제 지금 여기 자리에도 계시는데 아마 이게 키스트의 우리 강 박사님이 하신 연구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형광지표 등을 위해서 항생제 내성 균주 항균제를 개발한 이제 그런 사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성을 할 때도 이러한 예쁜 꼬마 선충을 이용해 가지고 독성 평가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의 product는 바로 CRO인데 CCRO라는 것이요. CCRO, C. elegans CRO. 그래서 이제 이런 안전성 같은 것도 시험하고 그 다음에 이런 여러 종류의 그런 어떤 치료제에 대해서 비임상 시험, 전임상 시험을 하겠다라는 것이고 당연히 이제 어떤 유전학적인 메커니즘을 규명하는 이제 그러한 base로 이 치료제의 효능이나 이런 것들을 증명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약물을 우리 개발하는 데서, 신약 개발을 하는 데서, drug discovery 하는 데서 제일 상위 단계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 screening 단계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바로 이러한 screening 같은 것들을 우리가 C. elegans 동물 모델에서, 뭐 쥐 동물에서는 이런 걸 당연히 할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C. elegans 모델에서 바로 high throughput screening이라든지 이런 screening을 할 수 있는 배경이 되고, 그런 것들은 바로 이런 automation을 통해서 저희가 구현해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powerful한 tool이 되는 것이죠. 다른 어떤 동물 모델과는 다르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런 투자자를 만들 때 일예로 이렇게 보여주는 어떤 그런 모델, 이런 파킨슨병과 관련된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C. elegans가 이렇게 도파민 뉴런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되게 놀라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파킨슨병 모델을 가지고선 뭐 이렇게 어떤 분자 유전학 어떤 후보 물질을 안전성, 그다음 메커니즘을 규명하는 그런 논문들이 있고, 또 굉장히 또 중요한 거는 바로 이게 C. elegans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런 메커니즘이 이런 포유동물인 쥐에서 일어나는 메커니즘과 바로 그 공유한다라는 것이고, 뭐 예를 들자면 여기 지금 LRRK2라고 하는 이런 kinase regulation에 의해 가지고 바로 이 파킨슨병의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alpha-synuclein이 propagation 되는 건데, 그 메커니즘이 C. elegans에도 이제 똑같은 유전자에 해당되는 동등한 유전자에는 LRK1이라는 유전자가 있고, 그 다음에 mouse나 human에는 LRRK라고 하는 유전자가 있다는 것을 통해서, 왜냐하면 이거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가, 아, 이거 C. elegans에서 한 거가 뭐 쥐나 인간에서도 이게 되는 거냐. 근데 그럴 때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들을 해주는 겁니다. 이 논문은 우리 여기 이승재 교수님이 그런데 another 이승재 교수님이 또 계십니다. 서울대 의대의 그 another 이승재 교수님의 논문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어떤 지방 그냥 이런 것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안전성 이런 것에서도 우리가 평가하는데 이렇게 어떤 칩을 이용하게 되면은 이런 어떤 칩을 이용하게 되면 독성 평가나 안전성 평가를 굉장히 고효율적으로 우리가 시간과 비용과 노동력을 절약하면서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좀 이렇게 경쟁 기업들이 쭉 있는데요. 해외에 이런 CRO 같은 거를 하는 아주 똑같은 컨셉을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스위스에 바로 네기 바이오사이언스라고 하는 이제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런 회사를 있다라는 거가. 그래서 거기 보면은 이렇게 보면 여기 애들도 in vitro와 in vivo, 즉 이 쥐와 세포의 그 중간에 이렇게 C. elegans를 놓고 뭔가 하겠다라는 거고요. 이 회사는 또 굉장히 큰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스위스나 EU에서 이렇게 여러 기관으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top 100 스위스 스타트업이 됐습니다. 2012에.
그래서 제가 파악한 거로만 수백억 원대 투자인데 뭐 더 받았을 수도 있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경쟁 회사들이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저희한테 도움이 됩니다. 투자자들이 너희만 하는 거면 좀 불안한데, 근데 일본의 히로츠 바이오사이언스는 1조 이상의 투자를 받았고 스위스에 있는 또 이런 애기 바이오사이언스도 엄청난 투자를 받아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은 저 같은 이런 약간 이 스타트업을 시작하는 사람한테 굉장히 큰 포지티브한 그런 생각이 됐고, 앞으로 어떻게 보면 이런 수익 모델은 꼭 CRO 서비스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걸 통해서 어떤 신약 개발에도 실질적으로 투자를 하고 참여를 하게 되면은 큰 돈을 뭐 벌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향후 5년에 이런 어떤 development를 가져서 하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이제 PI 분들한테는 아까 제가 뭐 농담으로 좀 돈을 내라는 의미에서 한다라고 <laughs> 했는데 뭐 제가 그런 것도 물론 있지만은 그것과 또 별도로 교수님들, 관심 있는 교수님들과 함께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러니까는 혹시 관심 있으시면 저랑 얘기를 통해서 같이 이렇게 좀 회사에 involve 됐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학생들은 C. elegans 물론 연구 되게 열심히 하시는 거 다 압니다. 하지만 이제 연구도 열심히 하고 그러지만 앞으로 이제 미국에 있는 유명한 그런 어떤 top school들에 있는 학생들도 그런 회사를 차리면서 여러 사람을 먹여 살리고 인류의 발전에 공헌을 하는 것처럼 그런 쪽의 방면도 많이 생각해서 좀 encourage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토크을 준비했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준비하신 동안 제가 하나 질문 드리면 아까 소개해 주신 매기 바이오사이언스나 히로츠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 투자를 유치한 성과 외에 실제로 지금 고객이 있나요?
히로츠 바이오사이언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매출을 일어나고 있진 않고요. 그러니까 올해부터 실제 암 진단 그런 서비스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그 전까지는 그런 어떤 매출이나 그런 것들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암진단 서비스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 뭐 마켓이 어디 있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그 서비스를 판매하게 되는 거라고 돼 있나요?
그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근데 아마 일본의 그룹은 이제 첫 번째에 해당되는 것을 쓰게 됩니다. 뭐냐면은 일종의 랩인 거죠, 랩. 그러니까는 병원이나 어떤 기관으로부터 검체를 받아서 그 검체를 분석해서 피드백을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런 어떤 혈액 검사나 뭐 어디 가서 이렇게 검사하고 그랬을 때 대부분의 어떤 그런 프로세스가 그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그런 서비스를 함과 동시에 저희는 이제 아까 칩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뭐 간단하게는 그런 소비자가 직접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아이템 마켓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일본의 히로츠 바이오사이언스는 기본 이제 in-house의 lab 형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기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뭐 공식화된 어떤 그런 크게 얘네들이 이렇게 어떤 광고 홍보를 하는 어떤 그런 건 없는데요. 아마도 뭐 저처럼 이렇게 아름아름으로 하는 어떤 그러한 매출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어떤 뭔가 되게 크게 어떤 매출 효과를 보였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사실 매출이 막 바로 일어난다기보다는요. 지금 이제 회사를 키우고 build up해서 그 다음에 이제 후에 이제 어떤 매출을 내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뒤에 저쪽에 저쪽 가운데.
아무래도 이게 의료기기 쪽이니까 만약에 서비스를 하시려면 식약처의 규제나 제도에 되게 민감하실 텐데 그거에 대한 구체적 계획이 있으신지, 그리고 또 하나는 외국에서 서비스를 올해부터 한다고 했는데 그럼 외국 같은 경우에 이 C. elegans를 이용해서 하는 진단에 대해서 어떤 규제나 제도가 지금 마련이 돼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은 이런 CRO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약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GLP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Good Laboratory Practice라고 하는데요. 그 GLP 인증을 이제 식약처로부터 받는 것이죠. 이제 그것을 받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그런 milestone의 그런 프로세스에 있었는데, 그걸 받게 되면은 지정된 공인된 기관으로서 바로 그런 서비스를 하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그거를 하기 전에는 또는 그거와 independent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제약사나 이런 곳과 서로 이렇게 그런 contract에 의해 가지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 제약사들은 정말 유용한 그런 어떤 물질을 발굴하는 거에, 그다음에 또 자기네들 발굴한 것들을 테스트하는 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꼭 식약처 지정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거기서부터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뭔가 그거를 실제 어떤 다른 GLP 인증기관이나 이런 데서 임상, 비임상을 하게 되는 것인 거죠. 그리고 이제 암진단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 정부에서는 이제 그걸 허가를 해줬기 때문에 바로 이제 히로츠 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그렇게 서비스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우리나라는 사실 이 진단에 관해서에 대한 어떤 그런 규제나 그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좀 애매모호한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의료기기로 볼 것인지 어떤 그런 서비스로 볼 것인지에 대해서는 좀 이제 그 식약처의 어떤 판단이 필요한데요. 이제 서비스로 보게 될 경우에 사실 큰 어떤 걸림돌이나 규제는 없고요. 하지만 이제 이걸 의료기기로 보게 됐을 때는, 그러니까 잠깐만 two type이 있을 때 그 어떤 칩을 기기로 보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해당되는 어떤 그런 것들을 프로세스를 밟아야 되겠죠.
좋은 발표해 주신 교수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